공포의 펠리컨.
안녕하세요. 새들의 왕국을 진행하는 새박사 나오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새는 큰 부리와 부리주머니로 유명한 펠리컨, 바로 사다새인데요.
뭐야? 새가 참 웃기게 생겼네.
펠리컨은 보기에는 우스꽝스럽지만 대단히 무서운 새입니다. 큰 부리로 물고기뿐만 아니라 새들은 물론 같은 펠리컨의 새끼도 먹어치우거든요. 실제로 먹이 중에 팔십 퍼센트가 새라고 합니다.
어머머, 저러다 사람까지 잡아먹는 거 아니야? 잠깐만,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나려고 하는데. 그래, 그거야. 아우!
어, 그래, 지금 가고 있어. 어, 어, 뭐야?
어머, 펠리컨이야!
펠리컨이다! 어?
펠리컨이다! 내 핸드백! 내 목걸이랑 파우치!
내 지갑이랑 휴대폰도 없어졌어.
어, 내 킥보드, 킥보드 도둑이야. 아, 도둑 잡아라.
아하, 이런 식으로 사람들 물건을 훔치는 거구나. 좋았어. 계속해서 사람들을 괴롭히러 가자.
와! 오, 어머, 열심히도 일했네. 잘했어, 펠리컨 팔천.
거기 서라! 감히 우리 새들을 나쁜 일에 쓰다니!
응? 형님, 방금 저 새가 뭐라고 하는데요?
어? 저건 새가 아니라 깡통 로봇 같은데.
응?
깡통 로봇? 오호라! 잘 걸렸다. 펠리컨 팔천의 무서운 맛을 보여주지. 펠리컨 팔천! 물고기 미사일 발사! 아우!
말도 안 하고 공격하다니 기분 나빠졌어. 적을 들어올려 땅으로 떨어뜨린다. 바람칼 레이저!
에? 안 돼!
어?
어?
그러니까 새들 망신시키지 말았어야지.
이쯤에서 내가 나서야겠군. 커져라, 새들아!
펠리컨 팔천! 당한 걸 갚아주자! 물대포 발사!
윙버드, 괜찮아? 네가 커졌다면 나도 커지겠어. 윙버드 젬 플러스!
윙버드 잼잼 잼!
그래봤자야. 펠리컨 팔천 부리부리포 발사! 이제 삼켜버려!
어? 윙보드 잼까지 먹다니!
어, 이게 뭐야?
헛수고 하지 마. 그 부리는 절대로 안 열리고 부리 주머니는 절대로 안 찢어지니까. 아웅!
그렇다면 헬로 카봇!
응? 예.
그리본바, 윙보드 잼을 구해줘!
윙버드 젬? 어디 있는데?
저 펠리컨 로봇 부리 속에!
아니, 거긴 왜 들어간 거야? 어이가 없네. 일단 구해는 주지. 응? 유품바, 카봇붐 발사!
드론봇! 저 깡통 로봇을 막아!
안 되겠다. 로켓 부스터!
엠라인, 펠리컨 팔천 부리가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
저러다 불나는 거 아니야?
에이, 에이 설마.
나왔다!
나까지 먹으려 하다니 기분 나빠졌어. 방글방글 파동건!
펠리컨 팔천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 싸우라고, 싸워!
너희도 받아라. 방글방글 파동건!
어서 훔쳐간 물건이나 돌려줘요!
알았어, 알았다고. 드론봇 얼른 줘버려. <laughs>
윙버드 젬, 저 녀석들 혼을 내줘야겠는데 좀 도와줘.
그런 거라면 얼마든지 도와주지. 파동건!
붐바붐바, 파이크!
나도 공격이다! 레이저 이글샷!